안녕하세요. 백상욱 목사입니다. 오늘은 칠월 십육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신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좋으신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가 하루 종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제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가 악한 세상으로부터 공격받고 박해와 핍박을 받는 것에 관한 또 다른 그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문에 관련된 배경 설명이 일 절부터 이 절에 실려 있는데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또 내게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며 말하기를 일어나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되 성전 바깥 마당은 측량하지 말고 그냥 두어라. 이것은 이방인에게 주었은즉 그들이 거룩한 성을 마흔두 달 동안 짓밟으리라. 이것이 본문을 말해주고 있는 내용인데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를 돌보신다는 것인데, 특별히 본문에는 성전과 성전의 제단, 그리고 성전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 이것을 사실 하나로 보고 계십니다. 이것은 어쩌면 교회 공동체입니다. 오늘날 건물이 성전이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이 성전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전이나 그 안에 있는 제단이나 그 속에서 하나님을 경배하는 사람들이나 다 이것은 교회 공동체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표현 자체를 구약적 표현을 사용하여 성전과 제단과 성전뜰, 마당을 말하고 있는 건데요. 본문에선 이 마당을 이방인에게 내어주었다, 이방인에게 짓밟힐 것이다 라고 말씀함으로 교회 공동체가 육체적인 학대와 박해를 받게 될 것이라는 것을 상징의 언어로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일 절, 이 절의 말씀이에요. 그러면서 그 기간이 그들이 거룩한 성을 마흔두 달 동안 짓밟을 것이다. 이 마흔두 달이라 말하고 있는데요. 마흔두 달은 칠 년 기간의 반, 삼 년 육 개월을 말하는 겁니다. 본문에서 삼 년 육 개월 그리고 천이백육십 일입니다. 날짜로 하면 그래서 마흔두 달이나 삼 년 반이나 천이백육십 일은 다 같은 단위 숫자를 말하는 것이고요. 이거는 칠 년 전체 기간 중에 절반에 해당하는 기간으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교회 공동체를 악한 세상에게 내어주셔서 그들로 하여금 핍박하고 박해할 수 있도록 허용해 준 기간, 다시 말하면 교회의 순환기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의 이 순환기에 관하여 좀 더 자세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삼 절에 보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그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천이백육십 일을 예언하리라 하면서 이 두 증인이 두 감람나무요 두 촛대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것은 스가랴 사 장에 나와 있는 그런 비유를 사용한 것입니다.
스가랴 사 장에 있는 두 감람나무는 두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상징한다고 말하면서 당시에 성전을 재건하고 이스라엘 백성 공동체를 재건할 두 지도자를 상징적으로 두 감람나무, 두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묘사했습니다. 그 당시 스가랴 사 장에 있는 두 기름 부음 받은 자, 두 감람나무는 한 사람은 당시의 대제사장인 여호수아요, 또 한 사람은 당시에, 당시에 페르시아로부터 파견받아서 유대 공동체의 지도자로 오게 된 총독 스룹바벨이었던 것입니다. 한 사람은 영적 종교적 기능을 행사하는 큰 영적 지도자였고, 한 사람은 정치적 사회적 기능을 행사하는 큰 지도자였습니다. 이 두 사람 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실한 하나님의 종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한 사람은 종교적 영역을, 한 사람은 사회적 영역을 맡아서 이스라엘 공동체를 재건하고 무너진 유대 사회를 재건하고 무너진 성전을 재건한 일을 하였던 것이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두 감람나무는 스가랴 사 장에 있는 비유를 차용해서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역시 이것도 교회 공동체를 말하고 있습니다. 교회 공동체 중에서 영적으로 이끌어가는 영적 제사장, 아마도 어떤 목회자 중에 한 사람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또 한 사람은 이 사회를 이끌어가는 사회적 지도자, 정치적 지도자 중에 한 사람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신실한 정치적 지도자와 또 영적 지도자가 힘을 합하여 복음을 전파하고 그리스도 나의 나라를 위하여 헌신하여 싸울 것이라는 이야기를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그 기간이 천이백육십 일, 삼 년 반이라는 것입니다. 칠 년 전체 중에서 앞에 삼 년 반 동안에는 교회가 강력한 활동을 하고 복음의 활동, 하나님의 말씀의 활동, 특별히 본문에 보면 삼 절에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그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천이백육십 일을 예언하리라. 굵은 베옷을 입었다는 것은요, 회개의 메시지를 선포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사람들이 돌아와 회개하도록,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이고 자신의 불신과 악을 회개하도록 강력한 회개 메시지를 전했다는 것을 굵은 베옷을 입고 두 증인이 예언했다라는 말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칠 년 기간, 칠 년 환란이라고 말하는데 이것은 칠 년 동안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승천한 이후로 교회가 세워지고 주님이 오실 때까지의 전체 길이를 어쩌면 칠 년이라는 완전수로 표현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 중에 앞부분은 교회가 강력한 활동을 하는 시간이 있는 반면에 후반부의 천이백육십 일은 교회가 큰 박해 아래 있는 기간을 말하고 있는데요.
그것에 관하여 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그 증언을 마칠 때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오는 짐승이 그들과 더불어 전쟁을 일으켜 그들을 이기고 그들을 죽일 터인즉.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오는 짐승, 이것은 적그리스도요, 사탄이요, 악인 것입니다. 지옥으로부터 권세를 얻은 악이요, 사탄이요, 적그리스도가 그리스도의 공동체와 그들의 지도자를 죽여서 박해하고 핍박하고 묻었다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형제자매 여러분, 이것은 바로 교회의 박해 기간을 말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고난받고 박해받고 죽임을 당하지만 마침내 하나님 그들을 살리셔서 영광스러운 부활을 일으키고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 하는 것이 본문의 가르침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믿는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받는 박해와 고난과 불이익과 손해는 이건 당연한 것이고 어찌 보면 복음의 영광 이루어가고 있는 길이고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을 통해 성취되어 가고 있는 과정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여러분 담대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거나 말씀대로 살면서 손해와 불이익, 따돌림과 박해를 받을 때, 손해를 볼 때 여러분이 하나님 뜻대로 살고 있다는 사실을 확신하고 믿음에 굳건히 서서 선한 영적 싸움을 계속하십시오. 언젠가 머지않아 하나님 여러분을 높이 들려서 영광스럽게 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시사 우리에게 복음을 주셨고 주의 백성이 되게 하셨으며 영광스러운 교회 일원이 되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 마지막 때를 살아가면서 악으로부터 악한 세력으로부터 박해받고 고난당하고 또 손해와 불이익을 당할 때 아버지 하나님이 이것이 당연한 줄 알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끝까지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